못했던 분들도 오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밴드에다가 오늘 나를 놀라게 하지 마세요란 타이틀로 제가 밴드에도 올렸습니다만은 예측하지 못한 친구들이 몇 분 오셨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정말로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방송가수협회가 지금은 여러분들 가슴속에 깊이 안 와서 미미하게 이 근수가 약하게 지금 다 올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세세한 아주 디테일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직 모르셔서 그냥 간판만 한국방송가수협회만 알고 계시기 때문에 네. 속속들이 저희 가수협회 내일 지금 돌아가고 있는 내역을 잘 모르셔서 그런데 제가 회장으로서 그냥 뭐 빈말을 하면 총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대로만 얘기하겠습니다. 굉장한 지금 그 프로젝트가 준비되어 있고 우리 한국방송가수협회 또 그것도 그거지만 상상 외로 오늘 뭐 비도 오고 그래서 이제 많이 참석은 못하셨지만 가수협회가 50년 된 가수협회도 있는데 우리 불과 5개월 지났습니다. 이제 6개월 됐습니다. 그런데 1000여 명의 회원들이 가입이 돼 있고 가장 응집력이 좋다는 가수협회로 지금 문화관광부에서도 평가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타 가수협회를 폄하시킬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만은 저희 가수협회가 생긴 이후로 50년 역사를 가진 가수협회가 지금 양분돼서 곧 뭡니까? 침수 위기에 처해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또 한 군데 협회도 지금 초비상이 걸려 있어요. 100% 마이너리그, 그러니까 아직 뜨지 못한 가수들이 응집되어 있는 이 협회가 도대체 어떤 내막이 있길래 대한민국 가수협회를 그렇게 뒤흔들어 놓는 건지 아마 여러분들은 피부로 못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이건 사실이에요. 추호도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여러분들이 마음적으로라도 한국방송가수협회를 위해서 지원하시고 성원하시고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가수협회를 통합해서 태민이라는 사람을 대한민국 유일의 가수협회장으로 만들자라는 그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요럴 때 박수 쳐야지 돼.
아니.
아, 제가 그 박수를 <laughs> 받으려고 그런 게 아니고, 제 말씀도 아니고 지금 다른 단체 그 간부들의 얘기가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제 말이 그렇다는 것이지 그만큼 이제 우리 협회가 늦게 출발하고 굉장한 지금 그 마라톤에서 제일 늦게 달리던 친구가 갑자기 속력을 내서 달리는 그런 격입니다. 앞에 가던 사람들이 지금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여러분들이 저에게 협회에 힘을 실어주시면 1년만 지나도 명실공히 우리 국내 한국에서는 역사는 짧지만 히스토리가 적은 대신에 성과물, 태민이가 리드해서 얻어내는 성과물은 아마 이제 피부로 여러분들이 느끼셔야만이 오늘 제가 드린 이 말씀을, 이 줄을 밑으로 그냥 하세요. 불편하게 하지 말고. 예. 피부로 느끼시는 그런 날들이 곧 옵니다. 그래서 저는 말을 앞세우고 먼저 어떤 프로젝트가 있으면 그 말을 앞세워서 자랑스럽게 얘기하기보다는 행동으로 어떤 플랜이 딱 설정이 되면 저는 바로 튕겨나갑니다. 그래서 행동에 옮깁니다. 큰 협회와 작은 협회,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지만 저는 다윗처럼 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해내지 못하는 아이템과 그야말로 가수들을 위한 그런 비전이 제게 지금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른 곳 협회는 유명 가수들이 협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미안하지만 그분들은 우리 마이너리그들을 위해서 절대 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을 안 해야 더 살아나는 방법을 그 사람들은 택하고 있어요. 무명인 제가 협회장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아쉬울 게 하나 없습니다. 잃을 것도 없고 인기의 리스크를 받을 일도 없고, 그래서 나하고 동률의 가수들을 위해서는 어떤 불의와도 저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옳다라고 정의라고 생각되는 일에는 끝까지 제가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이 태안반도에 와서 이 마음을 주시고 가시는 분들에게 눈물나게 고맙습니다. 마음에 꼭 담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여러분들이 좀 서운한 점이 있어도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맹렬하게 뛰겠습니다. 믿어주시고 저를 한번 따라주시고 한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인사말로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이제는 좀 우리 흉업을 좀 딱 땅에 좀 떨어뜨리고, 제가 식당에서 말씀드렸죠. 오늘 가수가 <laughs> 아니다라고. 이 장소에서는 저도 가수를 버리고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겁게 놀다 갑시다. 네, 고맙습니다.
아니, 마이크 잡았는데 이 길로 노래를 계속 이어서 하면 안 될까요?
예, 노래 신청 여기 신청서에 적어주세요. 신청 받는 대로 노래 모시겠습니다.
먼저, 아이고 메이.
회장님 그렇게 갈까요?
회장님 먼저.
계속 노래하는 걸로.
회장님 먼저 그냥 그 한번.
자, 노래하실 분 신청곡.